주방.
I'll be watching over you.
라인 나왔겠지?
Damage
어?
아리아요.
라인 나왔네.
아, 윈스턴이다. 라인 한다면서.
오른쪽 겐지, 오른쪽. 아, 아 아파.
대회에 나와도 돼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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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솔저 필.
저 힐 돼요.
메르시 필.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라인 힐 차단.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와우.
아, 개꿀.
아, 와.
Where does it hurt?
잠깐만요. 저 저 저 저 저 감도 조절, 감도 조절, 감도 조절.
나왔어요, 겐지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투알 사 킬 먹고 예전 오바잖아.
어, 이걸 나이스가? 아니네, 까비.
Let's get you back out there.
리, 리퍼 망령 빠지고.
궁원이야? 궁원 궁원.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 아파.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자기 방에 빠지고.
어, 리퍼, 리퍼. 리퍼 짤, 리퍼 짤.
Damage increased.
엄마, 엄마.
가볼게요, 가볼, 가볼게요.
네.
오케이.
메르시 컷.
나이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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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소망님 끝.
솔저도.
어.
솔저.
나이스.
나 맥크리선 아니라서 좀 힘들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망치랑 자리하고 이제 슬슬 쳤을 거예요.
망치 맞고 싶다. 오.
상대 파라.
파라, 파라, 저기 파라.
파란데.
오, 개피.
어, 나이스! 가자, 가자.
그 진짜 오늘
망치단이다.
아, 나이스, 나이스. 궁 더 쓰지 말고.
라인도 컷, 라인도 컷.
솔저 짤, 솔저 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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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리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아니야, 궁 다 썼어. 저기 궁 다 썼어. 우리 비비기만 하면 돼, 비비기만 하면 돼.
소저 그런다니. 오.
와, 이걸 제압한다고?
Damage boost engaged.
와.
아직 다 안 모였어요. 윈스턴 아직이고.
볼게요.
오른쪽으로 갈래요, 저희?
오, 아파, 아파.
아, 정면?
원숭이.
오른쪽이 나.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으로.
어, 잠깐만.
오른쪽으로 하고 있어요.
맥크리.
갑니다.
Where does it hurt?
아, 근데 또 파라 너무 아픈데. 아, 파라 자리야. 솔저 바깥에 있어.
메르시 오른쪽.
솔저.
갈까? 자탄, 자탄 돌겠다.
바닥 섰어요, 섰어.
아, 그래요? 와,
방벽 깰게요, 일단.
아, 너무 아픈데? 아, 파라, 파라. 와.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아이고, 제발 힐 좀. 우리 탱커 없음.
솔저 컷, 솔저 컷.
나이스, 나이스.
너무 아프다.
파라 짤.
어, 저기 딜러 없어요.
나이스.
어? 살린다 보다.
Not beendigt. Heroes never die.
아, 야.
메르시 컷.
나이스. 야, 야, 초월 끝나면 야타, 야타, 야타. 어, 망했다.
솔저 필.
다운.
자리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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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자리야.
짤.
자리야 포커싱 돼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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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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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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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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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만 라인 궁 빠졌어. 우리가 훨씬 많아.
와. <laughs>
Focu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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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ing.
야, 뭐야? 야, 야, 안 죽어.
모두 발사 모두 발사.
Heilstrahl aktiviert.
아이고 바꿀게요 이거.
Damage increased.
메르시, 메르시 물자.
야.
아이고 인공 오지는데 둘 다.
아, 살려줘. 나 들어가. 아.
아하 까비 까비.
Ah, the wonders of modern medicine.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한거 같아서.
I'll be watching over you.
어, 라인 좀 잘하는데?
라인 앞으로.
아, 너무 잘하는데?
아, 누가 낫지?
아, 아파.
리퍼 앞으로.
어?
이거 망령 빠지고.
망령아 빠짐.
방배 벌겠어요.
Healing stream engaged.
자리야 빠졌어요.
뒤에 메르시. 아 리퍼 뒤에 아이고.
아이고.
뭐 뒤?
거점으로 들어갔다.
This is not your time. Heilstrahl aktiviert.
근데 계란님 어디 가요?
Damage boost engaged.
메르시. 메르시 반피.
Let's get you back out there.
어디가 라인?
야타 야타 필. 솔저.
솔저.
리퍼 리퍼.
아이고. 아.
이거 저 팔아야 되죠 그냥.
Strahl aktiviert.
솔저 오른쪽 있고.
공조심, 라인 공조심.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아 솔저 짤. 부활했어요.
나이스.
리퍼 리퍼 필. 리퍼 짤.
Sterben nicht.
석양만 뺄게.
Damage amplified. Healing stream engaged.
아이고 안 좋다. 뭐야 잉?
기다려세요.
Schaden verstärkt.
들어가요, 들어가요.
Let's get you back out there.
안 보여요. 아이고.
리퍼가 안 돼. 리퍼가.
들어가야.
으아. 아 이거 밀렸다.
I'm taking the point. Verdammt.
<laughs>
아 밀어라 메르시. <laughs> 까비 까비 아이고.
아, 안 돼.
그...
아,
네 번. 야, 우리.
Play of the game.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Triple, quadruple, quintuple kill. Team Epic. Ура!